예, 이때 선생님들 견본에서 당연히 색깔 바꿔가지고 얼마든지 그리면 되고, 아까 삼각형 그릴래요 했을 때 클릭하고 시프트 잡고 클릭, 또 시프트 잡고 클릭, 시프트 잡고 클릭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사각형 그리고 싶다. 그치? 그러면 따로따로 클릭, 시프트 잡고 클릭, 시프트 잡고 뭐, 그러니까 시프트 잡고 클릭은 직선이라는 얘기. 붓통이 이렇게 열어졌어요. 그죠? 경도를 우리 백으로 한번 올려볼까요? 그러면 야무지게 탁 보일 겁니다. 간격이 보여요. 그러면 간격을 선생님들 우리 백으로 한번 올려볼까요? 백으로. 백만큼만. 그러면 점이 이렇게 붙어가 있네요. 크기. 크기가 이렇게 올라가면 보세요. 백이라는 값은 붓의 크기에 따라서 간격이 백이면 이렇게 딱. 선생님들 우리 간격점 있죠? 조금만 한 이백 정도로 한번 띄워봐봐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 그러면 선생님이 드래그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그려보세요. 어떻게 그려지는가. 네, 붓의 크기를 조절하면 다시 선생님들이 이렇게 직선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클릭하고 또 시프트 잡고 또 클릭하고 이렇게. 여러분 크기 보이십니까? 지금은 여러분 아까 우리 십 정도 할까요? 그랬잖아요. 아프니까 이 정도 한번 해보세요. 이 픽셀로 원형률 하는 것도 있잖아요. 원형률을 영으로 한번 해봐요. 다양하게 한번 그려보세요. 클릭하고 시프트 잡고 또 클릭하며 원형률 영 했을 때 저 같으면 이런 식으로 바느질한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볼 때는 이중 브러쉬를 쓰면 그렇게 좋대요. 이중 브러쉬 왔나요? 와서 크기는 칠, 그 다음에 간격은 얼마? 한 이백십, 가장 일반적인 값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분산은 얼마? 제로. 그 다음에 밑에 보면 개수는 얼마 했죠? 십사. 그리고 한번 선생님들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그리면 요렇게 바느질한 것처럼 되죠? 브러쉬 안에 가서 설정을 다르게 하며 이렇게 그릴 수도 있다. 이중으로 스티치 한번 탁 넣고 끝낼 거예요. 일 교시에는. 그러면 색상 견본에서 저 같으면 노란색하고 붓을 딱 들고 아직 그대로 세팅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여기를 클릭하고 제 하듯이 요런 식으로 제가 한번 돌겠다 이거지. 요런 식으로 이렇게. 그쵸? 요거 가지고 선생님 비행기만 남길 건데 지우개 세 개 다 한번 써보시라고요. 다시 한번. 지우개는 몇 가지 종류가 있었다고요? 세 가지. 근데 첫 번째 지우개는 배경일 때 아주 달라. 배경이면, 배경이면 첫 번째 지우개는 어떻게 된다? 칠한다. 칠한다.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지우개 도구. 근데 여기는 배경이에요. 배경. 그럴 때 연습을 여기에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들이 요렇게. 무슨 색으로 칠해줘요? 자신의, 자신의 배경색으로 칠해줘요. 이렇게 자신 바꾸고 또 칠해보고. 그쵸? 지우개 일 번이었어요. 지우개 이 번. 이 번 지우개는 뭐였나요? 배경 지우개라고 되어 있잖아요. 어떤 데 쓰는가? 지금처럼 배경색을 이렇게 딱 지정해 놓는 거야. 두 번째 지우개는 비행기는 절대 안 지우고 누구밖에 안 지운다? 예, 하늘색만 지워요. 하늘색. 그러면 지우개를 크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크게 하면 저 여기에서 만약 탁 클릭하면 이 보세요. 뭐만 지워요? 배경색만 보세요. 이렇게 이 색깔을 지우잖아요. 이 색깔을. 이런데 약간 묻은 거 이런 거 지우고 싶죠. 근데 요렇게 하면 누가 지워진다? 비행기가 이렇게 지워져 버려. 근데 컨트롤 Z. 여기에 있는 여기 있죠. 여기. 요게 밖에 있으면서 요렇게 밀면 네, 요 색깔만 지워요. 요 색깔만. 세 번째 지우개 바꿔보세요. 자동 지우개. 당신이 클릭한 곳과 흡사한 색은 싹 다 지우는데 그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인접이잖아요. 인접. 반드시 인접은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파랑색하고 흰색의 경계가 너무 없다 이럴 때는 여기를 허용치를 좀 적게 주셔야 돼요. 그러면서 이렇게 클릭하면 옆에 좀 많이 묻어 있다. 그쵸? 자동 지우개를 들고 더 가까이에 가서 요렇게 이 지우개도 선생님 이거 들고 어디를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 이럴 때는 꼭 이 알을 뭘로 바꿔가 찍어야 되죠? 더하기로. 캡스락 대문자를 딱 켜시면 선생님이 더하기로 바뀌잖아요. 더하기로. 그러면 지울 때 여기에 있는 더하기의 중심을 가장자리에 이렇게 가져가면서 일일이 확대해 가지고 지우는 거예요. 지금 만약 제가 지우개 도구라는 원본을 열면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안 열린대. 왜냐하면 얘를 열어놓고 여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때는 이 지우개 도구를 잡고 똑 떼면요, 이미지가 이렇게 떨어지고 오른쪽 하면 여기에 복제가 있잖아요. 제 복사 이랬죠? 확인. 그러면 이미지 두 개 떼볼까요? 한 개 있죠? 두 개 있죠? 지우개 도구를 활성화시키고 원본으로 돌리는 방법은 뭘까요? 파일 누르고 돌리기, 파일 누르고 되돌리기. F 몇 번? 십이 번. 그럼 요렇게 딱 돌아가잖아요. 이동 툴을 들고 자 이렇게 가져가면 쌤 요렇게 비행기 두 대 됐죠? 그래서 선생님들 요렇게도 가능한가 한번 해보세요. 지우개 공부하면서 이미지 있을 때 선생님들이 쉽게 확대, 쉽게 축소 이런 것도 잘 하셔야 되고, 확대 축소, 그쵸? 그 다음에 제목이 이래 되어 있으면 자기가 쉽게 똑 떼가지고 언제나 원하는 만큼만 창을 이렇게 여는 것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라디언트 도구로 한번 들어보세요. 선생님들. 그라디언트 도구. 우리 이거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그쵸? 여기에서 만들 수 있다. 아니면 여기에서 고를 수 있다. 요런 색상, 요 옆에 무지갯빛하고 거기도 숫자가 십오, 십육 이런 게 있어요. 십오를 한번 선택을 해 보시래요. 옆에 보면 일단 선형으로 바꾸세요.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여기 모드가 보이시잖아요. 모드, 지금 모드를 클릭하고 혹시 선생님 요 밑에 오버레이 하는 거 보이시나요? 오버레이 한번 드시고요. 예, 숫자를 적지 말고 어도비는 무조건 요렇게 가지고 당기는 거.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눌러서 밑에 있는 조절바를 누르는 거. 그렇게 칠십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대각선으로 여러분 드래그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예, 선생님들은 그리고 또 그리고 이러면 나중에는요, 원래 색깔이 뭐였지 잊어버려요. 한 번 더 정도는 몰라도 세 번, 네 번은 사진의 이미지가 확 달라져 버려요. 레이어를 하나 올려주세요. 그래서 레이어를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원본을 손상시키지 않고 나는 작업의 결과를 얻었을 때 언제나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서 갈 거다. 네, 지금 레이어 하나를 올렸어요. 밑에 더하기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이 왔다 갔다 그려보시지요. 오버레이로 비록 했지만 효과가 오버레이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전혀 안 들어간 거지. 왜? 있는 그림의 오버레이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라는 불투명도 외에는 안 들어갔어요. 여기에도 표준 보이시죠?
예.
그거 눌러가지고 오버레이 누르세요. 그러면 아까하고 비슷한 결과가 보일 거예요. 색상으로 채우는 거 노란색 대신 빨간색으로 여러분 한번 채워볼게요. 한번 해볼게요. 색상 견본에 가면 알지비 앞에 제일 앞에 있는 게 순수한 빨강이에요. 노란색에 한번 부어보고 싶거든요. 그라디언트 도구를 꾹 누르면 그 밑에 뭐 있어요? 페인트통 있죠? 그걸 들고 여러분이 노란색에 한번 부어보시죠. 이렇게 요런 데를 더 야무치게 요렇게 조금 더, 그죠? 조금 더. 요거 꼭 기억해줘요. 색깔 칠도 있고 여기 전경색 있죠? 지금은 전경색으로 채웠거든요. 전경색도 있고 뭐도 있다? 패턴도 있는 거예요. 패턴은 뭐가 패턴이라고 해? 작은 그림이 반복되는 게 패턴이에요. 만약 물이 있다. 물. 땡땡이는 다음에 그려갖고 하셔야 되겠네요. 물. 빨강색에 부어보세요. 다시. 딴 색을 붓는, 바로 물을 패턴을 붓는 것보다는 항상 한 단색으로 어느 정도 원하는 만큼 채워놓고에 패턴을 부으시면 멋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다른 패턴을 부으면 안 칠해집니다. 한번 딴 패턴 초록색 같은 거 들고 와가지고 부어보세요. 안 부어지죠? 요렇게 되돌아가고 컨트롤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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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이라면 돌아갈 수 있어요. 빨강색까지. 이렇게 선생님 딴 거를 칠하고 싶다. 단색을 먼저 칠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단색을 칠해놓고 단색에서 선생님들은 패턴을 부으셔야지 그 패턴이 들어가요. 리터칭한다 이런 말 엄청 많이 써요. 요거 꾹 눌러볼까요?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도구. 흐림 효과 안 쓸래요? 선명효과 한번 들어봐봐요. 선명효과. 밑에 있는 아파트 쪽에 한 이 층 정도를 선명하게 한번 바꿔보세요. 들었으면 붓의 크기를 크게 고치시고요. 두 번 정도 이렇게 지나가시면 돼요. 지나가면 밑에 있는 한 다섯 개는 선명하게 해야지 한 두 번 정도를 드래그로 지나가는 게 좋아요. 조금 오십 원 기본값 하면 너무 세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십에서 이십 사이의 값을 작게 해가지고 여러 번을 누르면서 그 정도를 계속 비교하지요.